할렐루야. 자, 좌우에 계신 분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가 깨어졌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아, 여러분, 예수님 오셨습니다. 예수님 뭐 죽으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절기 때만 고백할 게 아니라 우리 늘 이 믿음을 고백하고 또 외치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다시 살지 않으셨다면 죄가 가지고 있는 그 권능, 바로 사망이죠. 죄와 사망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지금도 두려워하고 또 유린당하고 한평생 거기에 묶여서 쩔쩔매면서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부활의 능력과 은혜가 주님을 믿는 우리 모든 성도들 삶 속에 정말 살아 역사하셔서 부활신앙으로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어, 어떤 분이 교회의 첫 발을 초등학교 때 이제 내딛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부터는 교회를 끊었습니다. 교회를 다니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품게 됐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어, 목사님께서 설교를 쭉 하면 설교의 내용 가운데 예수님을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라는 내용의 설교를 많이 듣는데, 그런데 주변을 보니까 자기 주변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 복을 받는 사람들이 별로 보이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분이 초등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니다가 이제 고등학교 시절에 교회를 다니지 않게 되었어요. 자, 대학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공부를 하고 대학에서 많은 것들을 알아가다가 어느 날 인생이 가지고 있는 세 가지 문제 중에 한 가지 문제에 봉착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인생이 가지고 있는 우리를 절망하게 만드는 세 가지의 좌절이 뭡니까? 첫째는 허무의 문제, 둘째는 죄의 문제, 셋째는 죽음의 문제예요. 자, 이 세 가지 문제 중에 다 연결되었지만 어떤 문제에 봉착했는지는 모르는데 한 가지 문제에 봉착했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이 사람과 저 사람과 여러 사람과 상담을 했죠. 그 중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있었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있었어요. 근데 그들의 대답은 한결같이 성경을 읽어보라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봐라.
그래서 그가 생각하기를, 그래, 성경은 전 세계 사람들의 베스트셀러니까 성경을 읽으면 의미가 없지는 않겠다. 내가 뭔가 성경 안에서 깨닫는 것이 있겠지. 그러면서 성경을 읽겠다고 마음을 먹고 읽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마음에 와닿는 구절이 있으면 줄도 치기도 하고 그렇게 성경을 많이 읽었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웬만한 구절들에는 줄이 다 쳐져 있더래요. 그렇게 성경을 여러 번 읽었는데 어느 날 말씀 앞에 무릎을 딱 꿇게 되었답니다. 그게 뭐냐? 이 말씀들을 쭉 읽어나가는 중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가 되고 주님이 된다라는 것이 믿어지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주님을 고백하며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다시 신앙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그때 알아진 신앙이 뭐냐면, 예수님을 믿으면 복을 받고 예수님을 믿으면 형통하고 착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설 수 있는가를 아는 것이다. 복 받는 게 아니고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죄인인 내가 어떻게 설 수 있는가, 그 주제를 성경을 통하여 그가 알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평생 살아가면서 정말 짧은 시간을 아껴가며 우리의 모든 것을 총동원해 가치 있는 것을 얻기를 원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우리는 내 인생의 가치를 위해서 땀 흘려 수고하는데, 여러분은 인생에서 예수님을 믿으면서 어떤 최고의 가치를 추구하고 계십니까? 복을 받겠다. 내가 이 땅에서 잘 되겠다. 그것 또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바지만 더 중요한 것은 죄인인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의롭게 설 수 있는가? 그것을 믿음으로 얻는 것, 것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안에서 자, 항상 기뻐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때 그의 질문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무엇을 기뻐하시며 살고 계십니까? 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고 말합니다. 즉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기뻐하라는 거죠. 자, 이 질문과 같이 사도 바울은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설 수 있는가?
그걸 고민하면서 살아왔던 사람이에요. 바울도 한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의 보배로운 것들, 이 땅에 있는 것들을 자신의 보물과 보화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시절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 삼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하지요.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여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아멘. 자기도 나름대로 하나님을 믿으면서 정말 하나님 안에서 이게 나의 보배인 줄 알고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걸 자기의 목숨처럼 여겼어요. 그게 뭡니까? 첫째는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택한 백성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요. 둘째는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라는 구별된 유대인의 그런 자부심이 있었고요. 셋째는 베냐민 지파에 대한 그런 자부심입니다. 성경에서 베냐민 지파는 언약을 더 굳게 잡으려고 했던 지파 중에 하나인데 나는 베냐민 지파였다. 넷째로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다. 이 말은 순수 혈통이라는 거예요. 다섯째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아주 보수적 유대교 율법주의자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대요. 거기에 열심을 더하자면 나는 맨 앞에 서서 교회를 박해할 정도로 행동주의자요 율법에 대해서 철저한 사람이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말했던 이 사도 바울의 보배들이었더라는 거죠. 최고의 가치였어요. 이스라엘 사람부터 열심으로 교회를 박해했던 행동주의자로서 그는 이걸 보배로 여겼어요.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육체를 신뢰한 것이 자기에게도 많다. 그는 자신을 육체적으로 신뢰할 수 있었던 것들, 내가 그동안 붙들고 살아왔던 최고의 가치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랬던 그가 어떻게 됩니까? 삶의 완전한 반전이 일어나죠. 그 반전의 시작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가 직접 만났던 사건입니다. 그렇게 자신이 배척하고 박멸하고 없애버리려고 했던 교회, 이 교회를 세운 예수 그리스도를 그가 만났어요. 지금까지는 육체적으로 여겼던 그 이 땅의 모든 최고의 가치가 자기의 보배와 자랑거리였어요.
그래서 사람들 앞에 이걸 꺼내놓으면요, 사람들은 막 바울을 높이 숭상했을 정도로. 왜? 정말 이런 자격을 갖춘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순간 그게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다메섹에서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음성이 들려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뉘시오니까 내가 핍박하는 예수라. 여러분, 이 사건으로 인하여서요, 그동안 바울이 그렇게 붙들고 살아왔던 보배 최고의 가치가 바뀌어버립니다. 누구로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바울은 그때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됩니다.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그렇게 자랑했던 육신의 자랑, 육신의 가치들, 자기는 그거 다 버렸다고 말합니다. 전에 유익하게 여겼던 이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해로 여길 뿐만 아니라 배설물과 같이 여겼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보배이며 나의 최고의 가치다. 자, 우리 본문 칠 절에서 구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진정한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그동안 내게 유익했다라고 여겼던 모든 것들을 여러분 내려놓는 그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가치의 변화, 행동의 변화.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 중에도 여러분 중에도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돈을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여겼, 여겼고 또 많은 사람을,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위치나 명예를 최고의 가치로 여겼는데 어느 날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부터 나는 주일을 지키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예배를 목숨처럼 여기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어디에 가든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으로 드러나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행동과 생각의 변화가 우리 안에 일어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바울은 이제까지 소중히 여겼던 그런 가치들 내가 예수님과 비교하면 배설물처럼 여기겠다.
더 정확한 표현으로 말하자면 그건 내가 똥과 같이 여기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이고 그가 예수님을 알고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예수님이 나를 만나 주셨다면 이제는 내가 그 예수님을 더 알고 싶어서 내가 예수님을 붙들고 부름의 상을 위해서 이제는 내가 달려가겠다. 오늘 본문에 바울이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를 발견하기 위해서 나는 부르심의 상이라는 걸 바라보면서 저 푯대를 향하여 지금도 내가 나아가겠다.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가시는 인생의 목표, 최고의 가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이 땅에서 복을 받으며 살아가야 되겠다. 여러분, 그것도 참 훌륭한 신앙의 가치일 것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내 가치가 바뀌어서 내 삶의 최고는 예수님이다. 예수님밖에 없다. 바울의 인생의 목표가 변화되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아는 것으로, 그리스도를 얻는 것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것을 나의 자랑으로 여길 것이다. 왜냐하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에게 의를 제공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바울은 피력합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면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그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수 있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밖에 없더라는 거죠. 그때부터 바울은 과거에 그렇게 집착했던, 보배롭게 여겼던 세상적, 육체적 가치를 그는 그걸 이제 붙잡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 내게 주어질 최종적인 상, 그 상이 뭘까요? 바로 부활이라는 거예요. 자, 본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십 절, 십일 절 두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 죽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아멘. 그냥 보통 사람이 봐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가치들은요, 엄청난 거예요.
실제로 유대인이 되기 위해서 바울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는데 이방인들은 유대인이 되기 위해서 어른이 다 되어서 할례 받고 그들이 나도 이제 할례를 받았으니 유대인이 되었다. 그래도 그들을 정식 유대인으로 취급해 주지 않았어요. 바울이 가지고 있는 자격과 그 육체적인 것은 정말 남부러울 것들, 그런 것들이었어요. 하지만 바울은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의를 알게 됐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보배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이제부터는 나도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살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이 이전에 알던 그리스도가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를 그가 만난 이후에 그는 더 그리스도를 알기 원한다. 내가 더 부활의 권능과 고난의 참여함을 알기를 원한다. 그가 알기를 원한다라는 것은 이런 뉘앙스예요. 여러분, 우리 사람들마다 어, 지나온 과거 속에 참 아쉬운 인연들이 있습니다. 아쉬운 인연들. 때로는 지금도 문득, 아, 그 사람 어떻게 살아갈까? 그 사람 지금 잘 살고 있을까? 뭐 흔히 세상에서는 인연이라고 말하는데 인연이 안 되어서 나랑 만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뭐 대부분 그런 사람들에게는 감정이 함께 이입된 사람들이죠. 너무 보고 싶은 사람. 그래서 언젠가 꼭 한번 찾아보고 싶고 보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그 차원과는 상상할 수 없는 차원이죠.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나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알기 원한다는 것, 만나기 원한다는 거죠. 다메섹으로부터 시작되어진 그 주님과의 그 관계가 이 바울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만 열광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자신도 이전에 이 땅의 육체적인 것을 그렇게 쫓아갔는데 이제부터는 예수 그리스도만 내가 알기를 원한다. 그때 그 앎은 지식과 함께 삶으로 경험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고난당하신 것처럼 나도 주님의 그 고난에 동참하고, 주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신 것처럼 나도 주님과 같이 죽음을 경험하면서 주님의 그 부름의 상이 있는 부활에까지 나도 나아가기를 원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부활하신 주님을 딱 한 번 다메섹에서 만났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경험이 없습니다.
바울의 그 부활의 주님과의 체험은요, 그를 사도로서 부르시기 위한 사도적인 그런 체험이었어요. 우리에게는 그런 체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말씀을 통하여 부활하신 주님과 인격적이고 살아있으며 실제적인 우리는 친교를 우리도 누릴 수가 있어요. 다만 우리의 문제는 뭐냐? 바울과 같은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보배롭게 여기는 그 마음이 있느냐? 바울과 같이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그 부활의 권능을 참여하고 싶은 열망이 우리 속에 있느냐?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문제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에 참여하는 것을 자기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고난에 참여했죠. 지금도 이 서신서를 쓰고 있는 장소가 어딥니까? 그는 감옥 안에서. 왜 감옥에 들어갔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그는 감옥에서 지금 놓여 있는 거죠. 그가 겪고 있는 이 모든 고난으로 하여금 그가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게 된, 여러분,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바울과 같은 이 귀한 은혜를 주시고자 하십니다. 아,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알고 고백하는 신앙의 차원이 아니라 바울과 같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우리도 믿음을 가지고 살면서 나도 그것을 좀 알고 싶다. 자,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은 주님을 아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사 절 육 절 말씀 우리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봅니다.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함께 봅니다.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와 그 고난을 알기를 원한다 라고 말했을 때의 삶은 이겁니다. 나도 주님과 같은 고난받는 삶을 살아갈 것이다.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의 고난을 알고 죽으심을 알고, 그에게는 끊임없는 투쟁이 있었는데 왜냐? 내 뒤에는 상이 있기 때문이다. 그 상은 부활이다. 여러분, 우리가 죽었다가 살아난다라는 분명한 믿음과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기꺼이 고난도 받고 죽음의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바울은 이 확신을 가지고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고 세상의 죄악과 부패와 거짓과 그것들에 대해서 대항했고 싸우고, 오늘날 교회들이 여러분 이 주님을 아는 이 부분이 참 많이 약해진 것 같아요.
현대의 교회와 신자들이 바울의 고백처럼 주님이 부활했으니까 나도 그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고난 속에 뛰어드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교회를 보면요, 더 교회를 크게 만들기를 원하고 교회가 해야 될 하나님의 복음의 사역이 아니라 돈을 버는 일도, 즉 외적인 사업도 막 교회가 버리고요. 또 교회가 정말 말씀 안에서 성도들을 고난에 동참케 하는 진리대로 그들을 이끄는 게 아니라 교회가 어떤 종교 행사로서 많이 펼쳐지게 되는 것을 봅니다. 더 고난을 알아야 되고 더 주님을 보배롭게 여겨야 되고 우리 안에 있는 부활을 더 깊이 알기 위해서 우리도 기꺼이 고난받는 삶으로 뛰어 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부활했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을 말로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여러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지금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내가 지금 달려간다, 그 표현이 뭡니까? 그리스도와 같이 내가 살고자 한다. 여러분, 우리에게 그런 삶이 반드시 필요해요. 무엇을 보고 달려갑니까? 여러분 앞에 어떤 가치를 놓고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라는 그 가치 하나를 딱 놓고 그 이전에 있었던 모든 것들은 이제 다 내려놨어요. 나는 더 주님을 바라보고 뛰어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과 몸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믿는 일에 힘을 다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고난을 당하는 성도들을 향하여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 어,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우리 팔 절 구 절 같이 봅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사도 베드로는 바울과 같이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그는 보았어요. 그는 보고 주님을 쫓아갔던 사람이라면 지금 베드로의 이 서신서를 받아들고 고난당하는 성도들은요, 예수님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들이 어떻다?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더라. 또한 이제도 보지 못하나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고 있다. 그들이 지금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고 있는 환경은 고난이라는 환경입니다. 고난. 자, 바울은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그가 가지고 있었던 육체적인 것으로 자랑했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아는 순간부터 예수님만이 자기의 최고봉이 되었어요. 그리고 부름의 상을 위해서 예수님을 더 깊이 알기 위해서 그는 고난도 알기를 원한다. 죽으심도 본받기를 원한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은 이 땅에서 복을 받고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이 끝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보배롭게 여기면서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고난과 죽음을 우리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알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주님의 상을 향하여서 부활을 향하여서 달려나가야 돼요. 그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요, 모든 성도들 마음속에 가득했어요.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믿어서 이 땅에서 내 꿈이 이루어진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이 자꾸 우리의 심리와 우리의 이성이 발전하면서 너의 꿈을 키워라, 꿈을 품어라, 하나님이 너의 꿈을 이루어 주신다, 우리의 꿈을 강조하는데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예수님밖에 없었어요. 예수님 믿고 그분 만나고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을 나도 어떻게 하면 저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붙잡아야 될 신앙의 삶이 바로 이겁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주님이 고난을 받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완전한 보배가 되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배웠고 만나기 위해서 정말 열망을 가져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삶은 주님을 알고자 하고 주님의 고난을 배우고자 하고 주님의 죽으심까지 우리도 들어가는 신앙생활을 여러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날마다 주님을 본받는 삶을 살지 않으면 할 수가 없죠. 죽어지지 않는데 어떻게 부활을 경험하겠습니까? 내가 죽어질 때에 여러분 부활의 역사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처음부터 우리를 부를 때 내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은 어떤 성도들입니까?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주님으로 인하여 받는 역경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주님을 더 알아가고 사랑하는 길임을 그들이 알기 때문에, 그리고 그 너머에는 이 부르심의 상이 반드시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기꺼이 고난에 뛰어들고 그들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갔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여러분, 그냥 복음을 예배하는 데만 쓰시면 안 돼요. 복음을 내 모든 삶에 주님을 쫓아가는데 이 복음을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드러내십시오. 예수님과 십자가를 말하십시오. 그 십자가의 삶을 여러분 가정과 삶 속에서 기꺼이 드러내고 이루십시오. 사람들이 여러분을 비아냥거리고 핍박하고 조롱해도 여러분, 그게 그리스도를 아는 겁니다. 닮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너머에는 부르심의 상이 반드시 있기 때문이죠. 이런 역전의 역사를 아는 사람은요, 우린 반드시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삶이, 자, 보십시다. 이전에는 나의 모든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겼고, 그러다가 이제 예수님을 만났어요. 아, 예수님이 소중하구나. 여기에 와 계십니까? 그래, 내 것보다 예수님을 사랑하며 살아야 되겠다. 근데 바울은 여기서 더 나갔잖아요. 보배로우실 뿐만 아니라 내가 그의 고난과 죽으심도 본받기를 원한다. 그래서 주님과 같은 부활에 이르기를 원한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꺼이 고난 속에 들어가려고 하고 기꺼이 말씀을 순종하면서 힘들고 어렵지만 그것을 통과하려고 하는 성도가 여러분 정말 주님을 아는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속에 이런 부활의 삶의 놀라운 역사를 늘 체험하시고 경험하시고 이 일에 전심전력하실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